야, 에이블! 에이블! 와! 와! 자, 듣기로는 되게 단순한 게임이라고 들었거든. 되게 단순한 게임이래. 포탈을 통해 각 스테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바닥을 터치하면 이동합니다. 이후 자동 이동도 가능합니다. 오토가 여기 써있네요. 오토. 음. 아, 가까이 가면 되는 건가? 야, 가까이 와봐. 어, 이렇게. 몬스터 근처로 가면 자동으로 전투를 시작합니다. 무덤을 터치하면 몬스터와 함께 전투할 수 있습니다. 무덤. 어? 뭐지? 오, 뭔가, 오, 다람쥐가 나타났어요. 좋아. 오, 레벨업, 레벨업, 뭐야, 보스? 뭐 벌써 보스가 또? 야, 피가 안 나는데? 보스 피가 안 나는데? 네, 그럼 햄젤이 나타났습니다. 어이씨, 뭐지? 야, 야, 왜 귀환돼? 미친, 뭔데? 귀환됐어. 야, 내가 방금 보스 잡고 있었는데 귀환이 돼버리냐? 야, 보스 어딨어? 맵이 없네. 이 게임 맵이 없어요. 오, 다람쥐 세 마리. 다람쥐가 세 마리인데 보스 어딨어? 오, 다람쥐 사냥꾼이야? 뭐야 이거? 어? 뭔데 이거? 리뷰스라고 저기 리뷰 써있네. 야, 어, 보스. 야, 근데, 아, 여기다. 얘가 보스였나? 얘가 보스인가요? 음. 야, 얘 뭔데 피가, 피가 천팔십사야? 오, 보스다, 보스. 뭐지? 오토. 오토를 돌려봅시다. 뭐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닌 것 같아. 이런 게 방치형 게임이거든요. 방치형게임. 예, 근데도 괜히 멍하니, 그저 멍하니 쳐다보게 되거든요. 아, 다이아몬드를 올려야 되는 스킬이 있네요. 햄젤이 나타났습니다. 마구 터치해보세요. 얘야? 아, 햄젤이 돼지인가봐요. 야, 돼지 새끼야. 야, 이 돼지 새끼야. 왜 클릭이 안 돼? 야! 어디가? 어디가 안 돼? 돼지를, 오, 돼지 죽었어요.
가방. 아, 우와. 뭐지? 똑같은 다람쥐만 지금 몇 마리야? 다람쥐만 지금 제가 열세 마리 데리고 있어요. 왜? 소환되어 있는 건 B고, 아, 여기 선택이 가능한가 봐요. 멤버의 추가 이런 게 있네. 팔기고 있고. 그러면 대량 판매 이런 거 팔아버려. 오, 합성상자? 아, 합성이 가능하네. 야, 그런 거 좀 팔기 전에 알려줘라. 아이. <laughs> 아, 방치형게임. 야, 이거 업그레이드를 일단 피를, 네크로맨서 피를 천으로 만, 만들어 볼게요. 마나 회복력? 체력 회복력. 어, 체력 회복을 찍으면은 왠지 무한 사냥이 될 것 같다는 느낌. 여기 또 뭐가 있다? 오, 이게 퀘스트를 깨니까 다이아몬드를 주네요. 음, 그러면 굳이, 굳이 그 뭐냐, 현질을 안 해도, 현질을 안 해도, 현질을 안 해도, 현질을 안 해도, 네, 현질을 안 해도 게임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보스 떴어 벌써. 뭔데? 보스가 이렇게 자주 떠? 일단 이건 방치형이기 때문에 제가 딱 한 시간 정도만 즐길 거거든요. 네, 오, 이거 뭐야? 아, 이 방송을 보면은 보석을 주네요. 어, 이 광고 보면은 다이아 열다섯 개를 줍니다. 그러면 굳이 현질을 안 하고 네크로맨서의 스킬을 찍을 수가 있어요. 네크로맨서의 공격 속도가 좋겠죠? 여기서 A등급 막 이런 거 나오면 은근 기분 좋아지는 거 아니야? 나 이쁘니까, 이쁘니까. 야, 다람쥐 피만 많지 쓰레기죠? 지금 다람쥐 방출하겠습니다. 그 다음, 야, A뿔! A뿔! 와, 와, 지렸다. A뿔 나왔어, A뿔. 야, A뿔. 생각지도 못한 A뿔이 나왔어요. 업그레이드 가야지. 야, 데미지 봐, 이백삼. 지렸다. 와, 행복합니다. 이게 뭐라고 행복하긴 하네. 이 맛에 사는 거야, 게임은. 어? 이 맛에 하는 거야, 이 맛에. 핸드폰 게임이, 어? 맛깔나는 게 이 맛이거든. 야, 여긴 뭐 다 거인이네, 이제. 다 거인이야. 거인, 거인, 거인 등급 좋은 거 나오면 좋겠다. 음. 천천히.
천천히 두 눈을 감고 어쩌라구 랄랄랄라 삐뿌삐삐뿌 삐뽀 삐뽀 눌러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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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달라니까요. 눌러줘요. 저 묘, 묘지를 눌러줘야 됩니다. 어, 고양이 잘가. 야, 야! 아, 같은 종류가 있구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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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박쥐 잘 가요. 박쥐 잘 가고. 공격속도, 이동속도 괜찮네. 그리고 잘 가요. 에이플 나왔어. 미쳤다. 야, 이거 씨. 공간이 없어. 어, 이거 눌러주고요. 와, 천삼백 원씩 나오네 이제. 야, 에이플이 여기서 또 나와주네. 개꿀이네. 중독성 전화. 그냥 멍하니 이걸 계속 보게 돼. 야! 안아줘요. 안아줘요. 꺼져. 안아달라니까요. 야, 여기, 여기, 여기 밑으로 가야 돼! 천삼백 원 벌 수 있잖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지렸구요. 오졌구요. 이 스테이지 보스를 잡으면 뭐가 더? 어, 다음 스테이지 넘어갈 수 있단 말인가? 없을 것 같은데, 다음 스테이지가. 어? 아. 오, 하드! 야, 하드 생겼어. 아, 보스를 안 잡아서 그렇구나. 어. 아, 난 또 뭐라고. 여기 한 바, 어, 다시, 다시 시작인데, 여기서부터 애들이 좀 세진 것 같기도 하고. 어, 세졌네요, 일단 확실히. 세졌어, 세졌어, 세졌어. 세진 건 확실하고요. 이 다람쥐 새끼들이 말이야.
과연 등급이 높은 게 나오긴 하네. 근데 하드라서 돈도 주긴 하네. 무한적으로 돈을 켜놓고 자고 일어나면 무한적으로 돈이 벌리겠네. 야, 보물상자 다시 이백 원으로 바뀌었어. 보물상자는 노말 삼십이 더 좋네요. 네. 보스, 우로보스, 자로보스. 아, 자, 이런 느낌이네요. 음, 마을로 가서 게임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그러면 새로운 몬스터는 딴 데서 나온다는 소린가? 자, 지금까지 어, 네크로맨서 키우기였습니다. 아기자기한 그림이 있고요. 또 스킬도 여러 가지가 많고 또 많은 컨텐츠가 들어있는데 생각보다 설명이 간단하게 돼 있어서 음, 이해하기 쉽고요. 또 상당한 중독성으로 한 시간만 하려고 했는데 두 시간째 게임을 하고 있네요, 제가. 그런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심심하시면은 진짜 그냥 가만히 심심하고 뭐 게임 뭐 할 거, 뭐 검은 뭐 이거 뭐 이거 어? 이거 어떻게 사는 거야, 검은. 또, 열, 또 이런 것도 있었네요. 아무튼 이런 게임인 네크로맨서 키우기였습니다. 네, 적당한 현질을 하면은 좀 더 이쁜 캐릭터로 더 즐길 수 있고요. 무한, 무한한 컨텐츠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거 오십, 오십일 가지의 캐릭터들. 이거를 컬렉션, <clears throat> 명예전당 등록하는 재미로 게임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바니오였습니다.